낮입니다. 오늘은 유압브레이크, 어, 유압브레이크, 유압브레이크죠. 아, 유압브레이크 지금 이게 유압브레이크입니다. 유압브레이크, 유압브레이크 일반 디스크 브레이크를, 아, 일반 디스크 브레이크를, 아, 일반 디스크 여기 빨간색 브레이크 있죠. 일반 디스크 브레이크를 어, 유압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해요. 그래서 요 디스크 브레이크 앞뒤 쪽을 이제 유압으로 어, 이제 바꾸기 위해서 어, 킥보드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요거 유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유압 바꾸면, 유압을 이렇게 구매하시게 되면 뭐, 어, 이렇게 유압 브레이크, 얘를 대신할 유압 브레이크가 이렇게 있고, 유압 호스가 이렇게 있어. 호스 긴 거는 어 이제 뒤쪽용이고, 어 짧은 거는 이제 앞쪽용이겠죠. 앞쪽용. 아, 긴 거는 뒤쪽용. 이렇게 두 가닥이 나가죠. 긴 거, 짧은 거 이렇게 두 가닥 나갑니다. 이렇게 나가고요. 아, 이렇게 긴 거하고 짧은 거 두 가닥 나가고, 유압, 유압 아가리 채우는 거 요거 홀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늘은 요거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고, 요 배선은 전기 배선은 기존 브레이크 쪽에 있는 선들을 음, 잘라서 연결해 주면 돼요. 빨간색, 까만색은 연결해 주면 되고, 일단 유압 브레이크를 하기 위해서 일단 기존에 있던 아, 아, 배선들과 이런 부분들을 정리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일단 간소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 제가 렌트로 돌리고 있는 킥보드 한 대, 이렇게 해서 예, 허접하게 이제 배선 그냥 대충 묶어 놓은 거예요. 예, 테스트하고 막 그렇게 하는 기체라서, 아, 아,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아, 딱 해서 이제 킥보드를, 어, 연결해서, 어, 유압 브레이크를 한번 바꿔볼게요. 유압 브레이크 할 때는, 음, 요런, 어, 두 가지 고정대가 있어요. 고정대. 고정대에다가 잘 고아서, 어, 앞쪽에다 하나 뭐 저 배치를 시키고 뒤쪽에도 하나 배치를 시켜서, 어, 고정대에다가 유압 브레이크를 잘 넣어야 되겠죠. 에, 잘 넣어야 되겠죠. 여기 고정이 돼요. 그래서 한번 해봅니다. 아, 한번 해봅니다. 유압 브레이크 촬영이 되고 있는지, 아, 촬영이 되고 있, 있네요. 유압 브레이크 한번 해야죠. 언젠가는 한번 해야 되는데, 어, 지금 올리네. 저도 유압은, 어, 잘 몰라요. 유압을 별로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근데 요즘, 어, 컨텐츠도 좀 만들고, 어, 유압 뭐 브레이크 성능도 조금 올리고, 어, 하려고 기본적인 거 원래 박아놓고 필요하면 유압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굳이 유압으로 비싼 거 내가 피, 필요성이나 유지관리가 잘 안 되는데 유압으로 갈 필요는 없고, 유지를 한다면 요거 더 강한 퍼포먼스와 성능을 원하면 유압으로 바꾸시면 돼요. 음, 그렇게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후방저 저도 잘 몰라요. 그래서 요거를 풀기 위해서 작은 공구가 필요해서, 음, 어, 어, 스마, 어, 인터넷에서 스마토, 어, 해서 예, 미니, 에, 미니 공구 툴 세트 하나 샀어요. 근데 굳이 많은 건 필요 없는 것 같고, 어, 미니 양구 스패너 하나 샀는데 제가 봤을 때 이게 몇 밀리지? 아, 팔 밀리미터 스패너 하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팔 밀리미터 스패너로 이렇게 쪼아주면 될 것 같아요. 팔 밀리미터 스패너 하나만 사시면 될 것 같아요. 팔 밀리미터. 다른 거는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다른 건 필요 없고, 아주 얇은 엘엔지 하나 여기 들어갈 거 엘엔지 하나 있으면 되고, 팔 밀리미터 스패너 하나만 있으면 되네. 팔 밀리미터 스패너 많이 사지 마십시오. 그냥 저도 귀찮아서 혹시나 이 작은 스패너들이 필요한 상황이 생길 것 같아서 그냥 세트바리로 하나 샀는데 두 개를 샀죠 또. 어, 너무 무리하게 사는 것 같아요 요즘. 팔 밀리미터짜리 하나 놔두고 그냥 쓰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패너, 어, 넣어놓고 필요 없는 거 많이 살 필요는 없어요. 팔 밀리미터짜리 하나 있으면 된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하고 얘를 일단 유압이 이렇게 안에 이렇게 하면 안에 차 있어요. 유압이 안에 차 있는데 얘들을 안에 차 있는 유압을 어차피 빼야 되거든요. 저 위에 손잡이까지 올리려고 하면. 그렇게 해서, 어, 유압을, 어, 앞쪽부터 해볼까요? 앞쪽부터. 앞쪽부터 하고, 어, 다음 뒤쪽에 갈게요. 그러면 일반의 기존에 있는 브레이크는 제거를 해야 되겠죠. 어, 그럼 기존에 있는 브레이크를, 어, 제거를 합시다. 엘엔지 렌치를 가지고 와서 기존에 있는, 어, 브레이크를 제거를 합시다. 기존에 있는 브레이크를 제거를 하고, 어, 엘엔지 와이어도 제거를 하고, 기존에 있는, 에, 브레이크를 고정 볼트를 풉니다. 아, 이렇게. 아, 요거를 판때기 위에 올려놓고 해야 되겠네. 잠깐만요. 그럼 판, 판 위나 이렇게 위에 올려놓고 합시다. 이렇게 네, 위에 올려놓고, 어, 대 위에 올려놓고, 일단 발판 볼트부터 다 풀어야 되겠네요. 발판 볼트도 풀고 일이 많네 오늘. 발판 볼트부터 다 풉니다. 왜냐면 브레이크선이 뒤쪽으로도 가야 되기 때문에, 어, 발판 볼트하고 다 풉니다. 흑.
십자지. 십자 볼트 하나 가지고 와야 돼. 볼트를 다 풀고요. 아, 십자, 십자로 된 걸 하나 가지고 옵니다. 십자 렌치를 하나 가지고 옵니다. 좀 영상이 좀 길죠? 아, 십자, 십, 십자로 또는 십자 렌치를 하나 가지고 와서 볼트를 풀어서 바닥을 풀고요. 하, 풀어서, 어, 발판을 일단 뜨셔 놓고 의자 볼트를 풉니다. 풀고 제껴 놓고 의자, 의자와 발판 볼트를 일단은 제껴서 풀어 놓습니다. 아, 풀어서 제껴 놓고요. 어, 안에다 넣어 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안에다 넣어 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음, 브레이크를 제거를 해줘야 되죠. 뒤쪽 브레이크를 제거를 합니다. 뒤쪽 브레이크 볼트 상자를 하나 가지고 와야 되겠네요. 볼트 상자를 하나 가지고 볼트 상자를 하나 가지고 와서 어, 볼트 푼 볼트를 정리를 해놓고요. 아, 브레이크를 제거를 합니다. 아, 브레이크 라인 이쪽에서 제거를 해야 되겠죠. 음. 아, 브레이크를 뽑아줍니다. 어, 브레이크 잘 안 뽑히네요. 그래서 브레이크 볼트를 뽑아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브레이크를 캘리퍼를 제거를 해주죠. 제거해서 어, 브레이크 와이어가 왔다고 뭐가 튕겼어요. 이거, 이거 브레이크 와이어에 이물질 같은 게 팍 튀어네요. 아, 되게 아프네. 눈에 들어가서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빼서 브레이크 캘리퍼 와이어를, 와이어를 제거를 해줍니다. 와이어를 앞뒤 와이어, 뒤쪽 와이어도 제거를 하기 위해서 폴딩을 하고, 뒤쪽 브레이크 캘리퍼 고정대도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
와이어 고정하고 있는 와이어도 일반 캘리퍼를 제거를 해줍니다. 어, 제거를 해주고 와이어를 빼서, 어, 캘리퍼하고 제거를 해주고요. 어, 그 다음에 배터리를, 어, 와이어를 빼야 되겠죠. 와이어를 빼서 하는데, 와이어를 뺄 때 이쪽 관로로 와이어를 빼야 되죠. 어, 와이어를 앞쪽하고 뒤쪽 와이어를 뺍니다. 예, 앞쪽 브레이크 캘리퍼, 에, 브레이크, 어, 와인딩, 와인딩을 빼고요. 어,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브레이크 캘리퍼, 브레이크 와이어를 잡아 당겨서 빼줍니다. 그렇게 해서 앞쪽과 뒤쪽에, 에, 브레이크 와인딩을 빼주죠. 그리고 브레이크 레바, 레바의 케이블을 이렇게 제껴서 브레이크 와이어를 제거를 해줍니다. 요거 브레이크 와이어는 요거 홈, 홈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홈이 일직선이 되거든요. 그럴 때 와이어를 빼고 이쪽으로 맞춰서 와이어를 빼면, 레바를 제끼면 이렇게 홈에서 와이어가 빠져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이 브레이크, 어, 기존의 와인, 와이어로 된 방식으로 된, 어, 브레이크 캘, 어, 와이어를 제거를 했고요. 어, 제거를 했죠. 그 다음에 이쪽 우측편에도 와이어를, 어, 일단은 브레이크가 맹, 맹점이니까 이렇게 브레이크 와이어를 이렇게 손으로 돌려서, 음, 레벨을 맞춘 다음에 홈을 맞춘 다음에 와이어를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케이블, 브레이크 케이블 와이어를 제거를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손잡이, 어, 손잡이 있는, 어, 부분을 제거해야 되는데, 이 브레이크 시그널선은 당기면 안 돼요. 브레이크 시그널선은, 어, 어차피, 어, 저희가 다시 써야 되는 부분이라서 브레이크 시그널선은 저희가 다시 씁니다. 그래서 요 브레이크 와이어선은 잘라서 저희가 다시 써야 되는데, 너무, 어, 짧게 자르면 다음에 또, 어, 브레이크 고장 났을 때 다른 부분에 부속으로 못 쓰기 때문에, 어, 브레이크 좀 한, 한 뼘 정도 남겨놓고 잘라버립니다. 한 뼘 정도 남겨놓고 잘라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뼘 정도 남겨놓고 잘라버리고, 얘도 한 뼘 정도 남겨놓고, 어, 잘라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한 요 정도 잘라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어, 와이어, 어, 시그널선을 쓰는 거죠. 어, 브레이크 와이어는 뺐고 브레이크 이 전기 시그널선이 있어요. 요 두 가닥을 이렇게 있었는데 요거 잘라서 이렇게 잘 배치 이렇게 놔둡니다. 나중에 연결해야 되니까 놔두고, 브레이크 레바 빼야 되겠죠. 브레이크 레바 빼기 전에, 어, 브레이크 레바 고정되어 있는 볼트 제거, 어, 볼트를 풀어줍니다. 풀어줘야 되겠죠. 그래가 어, 풀어주고, 그다음, 그다음 브레이크, 이쪽 브레이크를 해봐도 어, 고정이 되어 있겠죠. 고정되어 있는 볼트를 풀어줍니다. 풀어주고, 얘는 앞에 또 스위치가 있네요. 스위치 고정되어 있는 볼트도 좀 풀어줘야 되겠네. 이렇게 잠가주고요. 내려놓고, 어, 스위치 고정되어 있는, 어, 렌치로 풀어줍니다. 렌치, 음, 스위치 고정되어 있는 렌치, 어, 아, 이 정도면 되겠네요. 이거보다 한 단계 위인데, 그러면 요건 거 같기도 하고 안 맞네. 요것도 아니고 삼 점 영 밀리미터인데 삼 점 영 밀리미터는, 어, 다른 데 박혀 있을 거예요. 잠깐만. 어, 삼 점